안녕하세요, 아이리스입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어, 요즘 우리 원장님들이 이제 저한테 전화 오는 게 색소의 착색력, 유지력 때문에 저한테 전화가 되게 많이 와요. 아니면 내지는 뭐 통증 때문에도 많이 오시기도 하고요. 뭐 시술하는데 손님 되게 많이 아파해요, 막 이런 분들 되게 많이 계셔요. 어, 그것 때문에 어, 오늘 아주 간단하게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을 제가 설명해 드릴게요. 특히나 뭐 지금 뭐 잘하고 계신 분이라면은 뭐 그대로 계속 하시면 되는데, 잘하고 계시는데도 불구하고 고객이 어, 조금 더 유지가 좀 더 오래 갔으면 좋겠다라는 분들이 계실 수가 있잖아요. 이, 그런 분들도 이걸 써먹으면 되는데, 저희 색소 중에는 일반 색소와 퀵 색소 두 종류가 있습니다. 예, 조금 더 크죠. 퀵 색소가 얘가 이십 밀리미터고 얘가 십 밀리미터인데, 어, 일반 색소 같은 경우는 유지력이 보통 일 년에서 일 년 정도, 일 년 반 정도 가는데, 이 퀵 색소 같은 경우는 최소 삼 년 이상이 갑니다. 뭐 사, 오 년 이렇게 가기도 해요. 어, 사, 오 년씩도 가는데, 이 퀵 색소 같은 경우는 일반 색소에 비해서 깊게 넣지 않아도 착색력이 아주 뛰어나고, 착색이 되면은 유지력이 그만큼 가요. 우리가 통증을 느끼는 것은 표피와 진피의 경계선, 어, 진피의 층에 우리가, 어, 통각세포가 있는데 깊게 들어갈수록 통증을 많이 느껴요. 근데 이 퀵색소 같은 경우는 깊게 넣지 않아도 착색이 잘 되다 보니까 통증도 거의 많이 못 느끼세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뭐 일 차지 하나만 가지고도 충분히 시술, 시술 가능하고요. 그리고 일 차지 하나만 갖고도 시술했는데도 불구하고 리터치도 거의 없어요. 음, 그 다음에 유지력도 되게 깁니다. 어, 그래서 우리 원장님들, 특히나 우리 이제 반영구 이제 들어와갖고 이제 시술한 초보 원장님 같은 경우는 착색력하고 유지력에 대해서 되게 고민을 많이 갖고 계신 분들 많이 계셔요. 그 다음에 요즘 들어서 뭐 연세 좀 드신 분들은 뭐 오래 가게 해주세요 이런 분들 많이 계시잖아요. 이럴 때는 뭐, 뭐 깊게 넣으려고 하다 보면 색소가 퍼질 수도 있고 여러 가지 문제점이 발생하잖아요. 그래서 제가 권해드리는 것은 이 퀵색소 한번 써보세요. 네, 저도 이걸로 시술을 많이 하고 있는데, 음, 뭐 일반 원장님 잘 하고 계신 원장님 같은 경우도 뭐 엠보 시술하고 나서 어, 조금 더 유지력이 좀 길게 하고 싶다 그러면은, 어, 콤보로, 어, 베이스로, 어, 머신으로, 어, 퀵색소를 베이스를 살짝 깔아놓으면은 이 베이스 자체가 오래 유지가 됐다 보니까 엠보 색소가 어느 정도 빠졌다 하더라도 이것 때문에 크게 문제되지 않으세요. 고객의 만족도가 훨씬 더 높아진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방법도, 그래서 이런 방법도 있고, 예를 들어서, 어, 초보 원장인데 뭐 일반 색소 쓰지 않고 이 색소로만 써도 충분히 착색력이 뛰어나고 유지력이 길다 보니까, 어, 고객 만족도도 좋고 시술하는 사람도 아주 편합니다. 어, 리터치 같은 경우도, 음, 잘만 하시면 리터치도 거의 없어요. 저 같은 경우도 리터치 없이도 거의 다 시술하고, 저는 이제 마취크림 일 차지 하나만 가지고도 어, 이 퀵색소는 충분히 고객이 원하는 만큼 어, 결과가 아주 좋은 결과를 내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 원장님들도 어, 퀵색소 한번 써보시라고 제가 말씀드리니까, 뭐 난 특별히 문제가 없어 그러면 일반 색소 계속 쓰시면 되는데, 착색력이나 유지력에 대해서 조금 더 업그레이드, 조금 더 착색이 잘 되고 유지가 좀 오래 갔으면 좋겠어. 내지는 고객이 뭐 조그만 이렇게 많이 아파해 라고 한다면은 이 퀵색소를 써보시면은 그 효과를 어, 원장님 기대 이상으로 어, 효과가 좋을 수가 있습니다. 제가 어, 실제적으로 하면서 그걸 많이 느꼈던 부분이기 때문에 우리 원장님들에게 제가 공유를 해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원장님들, 이런 애로사항 있는 원장님들은 퀵색소, 퀵색소는 저희 아이리스만 있습니다. 그래서 저한테 어, 카톡이나 문자 아니면 전화 주시면은 어, 이 색소에 대해서 자, 조금 더 자세히 설명을 해드릴 거고요. 어, 이 색소로 한번 써보시면은 내지는 뭐, 뭐 믹스는 안 돼요. 따로따로 시술을 하셔야 되는데 같이 콤보 기법으로 해서 써보시면은 지금까지 그런 불편한 상황을 다 해결할 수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어, 오늘은 어, 일반 색소와 퀵색소, 제가 그전 영상에 퀵색소와 일반 색소 뭐 제 테스트도 좀 해보고 이렇게 많이 해, 보여드렸는데 쭉 보시면은 아, 퀵색소가 이래서 착색력이 좋구나 라는 걸 좀 느끼실 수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어, 이번 영상에는 퀵색소와 일반 색소, 그래서 퀵색소 쓰는 거, 어, 통증을 느낀다든지 착색력의 유지를 조금 더 길게 가고 싶다 그러면은 한번 써보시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어, 다음 시간에는 음, 우리 원장님들이 궁금해하는 거, 더 좋은 제, 어, 주제를 가지고 어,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